어, 녹내장 안압 상승으로 인해서 고안압증으로 인해서 안압이 십에서 이십일 사이가 안압인데 안압이 어, 이십 이상이 나오거나 또 평균 안압이라도 안압이 높아서 자꾸 이렇게 또 더 떨어뜨리기 위해서 안압약을 쓰는 경우 피해야 될 운동이 있습니다. 피해야 될 자세가 있습니다. 피해야 될 운동은 뭐 역기를 든다든가 갑자기 무거운 걸 들게 되면 혈압이나 안압이 오르게 됩니다. 벤치, 뭐 이렇게 무거운 거, 중력 부하 운동, 뭐 무거운 걸 드는 운동이나 역기를 드는 운동은 안압과 혈압을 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고개를 숙이는 운동, 뭐 책을 본다든가 고개를 숙여서 눈의 압력을 몰리는 운동, 뭐 요가 자세로 머리로 이렇게 쓴다든가 또 헬스장 가서 머리를 거꾸로 매달린다든가 어, 이런 것은 어, 좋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이제 넥타이나 벨트 꽉꽉 죄는 거, 꽉꽉 죄는 것은 혈류순환을 자, 가져와서 어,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압력이 세질 만한 걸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무거운 거 들는 거, 그다음, 어, 그다음에 넥 꽉꽉 죄는 거, 그다음에 두자법 머리 이렇게 숙이는 거, 또 책 볼 때 고개 숙이는 거 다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따뜻한 찜질을 자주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십 법칙에서 하루 두 번, 자기 전에 한 번 십 분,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온찜질은 안압을 내리는데 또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.